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어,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이에요. 오 년. 그런데 국회의원은 무한대입니다. 그래서 대통령은 임기가 딱 오 년에서 끝나거든요. 그런데 국회의원은 무한대입니다. 무한대. 네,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가 오 선 했다, 다섯 번 했다. 그러면 이십 년을 한 거예요. 이십 년. 사, 오, 이십. 또 어떤 사람은 내가 구 선을 했다, 구 선. 에, 삼십육 년을 한 겁니다. 삼십육 년. 십 선에 도전한다. 그러면 사십 년에 도전하는 겁니다. 사십 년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었는가. 그리고 에, 제십팔 대 국회의원들까지는요, 국회의원을 하루만 해도, 하루만 해도 에, 국회의원 연봉, 어, 국회의원 그 연금이 에, 월, 월 백이십만 원씩 나왔습니다. 백이십만 원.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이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상 대통령 임기도 사 년 중임제가 돼야 되고요. 국회의원도 사 년 중임제가 돼야 됩니다. 뭐 서울시장 뭐 세 번 했네, 네 번 했네 자랑하지 말고 에, 이 서울시장이나 이런 모든 것들도 다 사 년 중임제만 해야 됩니다. 사 년 중임제. 그래서 이 정치 자영업자들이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에, 정치 사업가들이 아닌 에, 국민들이 에, 시대의 변화에 맞서서 에, 국민들이 에, 이 나라를 국민을 위하여 움직이는 에, 그러한 에, 선거가 돼야 된다. 그리고 임기가 그렇게 진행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요즘에 검수, 어, 완박을 보면서 참 우리 국민들이 기가 막혔을 겁니다. 네, 권성동이 저 사람은 무엇인가, 윤핵관이라고 하는데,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은 네, 어, 부패 완판이다 뭐 이렇게 외치더니 지금 침묵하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대통령, 앞으로 대통령도 사 년 중임제로 해서 사 년 후에 국민이 심판할 수 있게끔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에, 임기를 무한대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국회의원은 에, 임기를 사 년 중임제로 하고 국회의원 연봉이 일억 오천사백 정도가 되고 있는데 이 국회의원 연봉도 실질 수당제로 해서 실질적으로 일한 만큼만 받게끔, 에, 국회의원들은 감옥을 봐도 감옥을 가도 월급을 받아요. 감옥을 가도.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, 실질적으로 회의에 참석했으면 회의 참석 수당 그 시간별로, 에, 그리고, 어, 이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들, 이 특권들을 내려놓게 해야 된다. 에, 그래서 뭐 국회의원들이 보좌관을 아홉 명을 데리고 있고 사십오 평 사무실에다가 뭐 유료 지원비, 차량 유지비, 뭐 각종 뭐 비즈니스석, 비즈니스석 비행기 특, 비행기 특권 이런 것들 내려놓고요. 그리고 일하는 국회, 그리고 국민들에게 해로운 법을 만드는 그러한 헌법에 위반되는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은 즉각 다 탄핵을 해버려야 됩니다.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 탄핵제가 반드시 시행돼야 되고요. 그리고 국회의원 임기에 대해서도 사 년 중임제, 그리고 국회의원 수도 백 명으로 줄이고 국민 입법 발의제 하여서 국민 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법을 발의한 거와 동일한 효력이 발생되는 국민 입법 발의제가 시행돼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